한번 해볼게. 자, 도표 문제는 너희들이 틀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절대로. 다만 방- 항상 기호와 숫자를 대입하셔야 돼. 알겠니? 요거를 조금 좀 강조해 주고 싶었던 거야. 자, 보통 다 이렇게 수치들로 나와 있단 말이야. 알겠지? 보통 이렇게 다 수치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이것들을 다 수치를 대입할 줄 알아야 돼. 자, 먼저 오 번부터 볼 때는, 그지? 자, 마지막으로 여섯 개 종류의 애완동물 중에서 말들이 가장 덜 적게 소유되었다 하니까 말이 딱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지? 이거를 합치면 얼마가 되니?
십 점 이.
어, 십 점 이가 되니? 그럼 이거야. 여기, 여기가 십 점 이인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럼 십 점 이가 누가 봐도 제일 적지, 여기서.
예.
그지? 그러니까 이게 답이 아닌 거야. 무슨 말 알겠지? 자, 새들이지. 그지? 어떤 새들이야? Household, 가정용인 거야. 가정용이니까 아래 거잖아. 옆에 거잖아. 그지? 가정용 어디 되느냐? 새들이니까 얼마야? 칠 점 구지. 자, 칠 점 구가 ranked fourth야. 그럼 사 위란 얘기야. 사 위. 그럼 일 위가 누구야? 오른쪽에서 제일 큰 게 육십 점 이지. 얘가 일 위, 얘가 이 위, 얘가 삼 위, 그리고 얘가 사 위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대입을 해놓으면 절대로 안 틀린다는 얘기야. 무슨 말 알겠지? 자, 비록 가정용에서 saltwater fish가 제일 적었어. 가정용 saltwater 얼마냐? 이 점 오였지. 그러니까 이 점 오가 제일 적은 거 맞잖아. 이 점 오가 제일 적었지. 그지? 하지만 십팔 점 팔이 전체가 전체가 뭐였냐면 저기 뭐야, pet owning household 사이에서, 아 뭐야 뭐야 전체에서는 십팔 점 팔 million 여기 맞잖아. 그죠? 십팔 점 팔이 소유되었다. 이건 문제가 없지. 알겠어? 그렇게 잡아내란 말이야. 이 번 볼게. The number of household야. Household니까 오른쪽 막대기야. 자, 막대기 중에 어떤 거? Cat, 저기 뭐야? 개들이지. 개들은 어딨냐? 여기 있네. 그럼 이게 뭐야? 육십 점 이잖아. 그지? 근데 육십 점 이가 봐봐. 이거를 잘해야 돼. Smaller 보이지?
예.
그럼 smaller면 얘가 큰 거야? 이게 더 큰 거야? 뒤가 큰 거야?
앞에가 작은 거죠.
앞에가 작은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이죠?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이죠? 근데 봐봐. 근데 합쳐진 숫자야. 가정용에서 누구야? 개, 고양이와 freshwater fish란 말이야. Freshwater는 십이 점 오고. 그지? 고양이는 얼마야? 사십칠 점 일인 거야. 합치면 얼마니?
어, 오십구 점.
못해도 오십구 얼마지? 자, 오십구 점 얼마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육십 점 이하고 오십구 점 얼마가 나오잖아. 근데 기호가 잘못돼 있잖아.
예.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정답이 몇 번인 거야? 이 번인 거야.
이 번.
알겠어? 급하게 해야 되지. 얘는 빨리 풀어야 돼. 빨리 풀더라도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 문제를 풀면 절대로 틀리지 않는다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우리는 이 구간에서 절대로 틀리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억지로라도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자. 알겠어? 억지로라도 이렇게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버릇 하셔야 된다. 그거를 꼭 좀 기억해 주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자, 넘길게. 어디로 넘기냐면 어차피 이십육, 이십칠 여기는 뭐 상관없으니까 이십팔 번으로 갈게. 아, 이십구 번. 이십구 번에 먼저 문법들을 먼저 설명을 할 거야, 얘들아. 알겠지? 이십구 번의 문법. 자, 일 번 봐봐. 자, 잘 거기다가 잘 써놔. 자, 일 번에 보면 where라고 나와 있지. 그리고 앞에 보니까 분명히 명사가 나와 있어. 알겠어? 명사 뒤에 where가 나와 있다는 얘기는 뒤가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완전한 문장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이었어? 완전한 문장이어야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gourmet cooking 얘가 주어일 거고 take, takes place가 동사일 거야. 그럼 봐봐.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take place라는 표현, occur라는 표현, arise라는 표현, happen이라는 표현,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죄다 일형식 동사라는 거야. 무슨 말이지? 일형식 동사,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일형식 동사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take place 앞에 주어 동사로 끝내는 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 상현아, 일형식 문장은 어떻게 생겼니?
이, 어, 주어 동사.
그렇게 되니까. 무슨 말이겠지? 그럼 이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야.
맞아요. 예.
이해돼?
네.
좋아요. 가. 이 번 봐봐. 이 번이 진짜로 어려워요. 별표 다섯 개야. 이 번이 진짜로 어려운 거야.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봐야 되냐면 might be까지 보셔야 되는 거야. 알겠지? 영어에서 자, 잘 적어두세요. 자, although라는 표현이 있어. although 또는 though라는 표현이 문장의 맨 앞에 오고 그 뒤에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오고 그 뒤에 보어가 오는 경우야. 무슨 말 알겠어? 그거를 잘 적어놔. 정말로 잘 적어놔. 자, 근데 이 표현에는 지금 뭐가 보이냐면 entertaining 뒤에 as가 나왔어. 알겠어? 그러면은 이거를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라는 얘기야. 보어를 도치시키면 그 뒤에 as, 그 뒤에 주어, 비동사 이렇게 쓰는 거야. 이런 식으로 보어를 앞으로 당겨서 도치를 형성할 수가 있단 말이야. 자, 꼭 as만 되느냐? 아니야. 이 자리에 though를 써도 똑같은 형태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태승아, 여기서 as는 그럼 무슨 뜻이겠어?
뭐뭐 함으로써.
아니지. though, though 무슨 뜻이야, though?
그러나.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이란 말이야. 알겠어? 그럼 여기 있는 though랑 여기 있는 as는 똑같은 의미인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럼 잘 봐봐. 이제 형용사 뒤에 as가 나오거나 분사 뒤에 as가 나오면 그리고 뒤에 be동사가 보이면, 알겠지? 그럼 이거 의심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이게 진짜로 어려운 문법이야. 그러면 봐봐. entertaining은 분명히 분사지. 그지? 분사는 크게 말하면 뭐냐면 형용사야, 형용사. 그럼 봐봐. be동사 뒤에 형용사 쓸 수 있지.
네.
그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도치된 게 이해가 되는 거야?
네.
될까 안 될까 이거?
돼요.
맞는 표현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를 알아야 돼, 얘들아. 이거를 모르면 절대로 풀 수 없는 그런 문제인 거야. 자, 세 번째 볼게. 자, glamorizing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 glamorize 하면 무슨 뜻이냐면 미화하다라는 뜻이야. 알겠니? 그럼 미화하다라는 어떻게 보면 얘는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리고 동사 뒤에 지금 뭐가 있냐면 what이라는 표현으로 목적어가 시작되는 거야. 물어볼게. what부터가 목적어의 기능을 할 수 있어, 없어? 뭐뭐 하는 것.
있지 않아요.
그렇지. 그러려면 그 what을 유식한 말로 관계 대명사라고 한단 말이야.
예.
관계 대명사의 특징은 뒤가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불안.
불완전해야 돼. 그러니까 뒤에 will always be라는 동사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완전해, 불완전해?
불안심.
불완전. 주어가 빠졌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what을 쓰는 게 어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지. 할 수 있겠지? 자, 사 번 봐봐. 사 번은 물론 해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어. 프로그래밍인데 어떤 프로그래밍이야? 음식과 요리, 음식과 먹는 것과 관련된 프로그래밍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읽어도 분명히 답이 될 수가 있지만 조금 더 좀 지식인처럼 설명해 줄게. 알겠지? 자, relate라는 동사는 반드시 relate A to B라는 표현을 가져. 그래서 A를 B에 연결하다라는 의미인 거야. 가볍게 설명해 주면 relate는 반드시 to라는 전치사와 떨어져서 존재를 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 자, 근데 지금 봐봐. 여기는 A를 만약에 내가 주동사로 바꾸면, 주, 주어로 바꿔버리면, A를 빼서 목적어를 주어로 바꿔버리면 be동사에 related to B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알겠지? 그럼 봐봐. 이제부터 relate란 동사와 to가 붙으려면 relate가 무슨 상태가 돼야 돼? 피피의 형태가 돼. 그래야지만 붙을 수가 있는 거야. 알겠니? 여기 그래서 붙어 있잖아. related to 붙어 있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 자리에 피피가 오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정답은 그래서 몇 번이냐면 오 번이 돼야 돼. 오 번은 별표, 별표, 별표. 자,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있는 거를 먼저 설명해 볼게. 자, 주- 주어 다음에 make란 동사가 오게 되면 목적어 자리 나오고 그 뒤에 목적격 보어가 와야 돼. 그리고 이 목적격 보어의 대표적인 게 바로 명사와 형용사가 되겠지. 요거까지 이해되는 생각나?
네.
자, 근데 지금 이 표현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가끔 목적어가 굉장히 긴 경우에, 어떤 경우에? 목적어가 굉장히 긴 경우에 영어에선 선택권이 두 개가 있어.
목적어 경우.
첫 번째가 뭐냐면 it을 쓰는 거야.
네.
그래서 가목적어 it이 되지. 그리고 그 뒤에 목적격 보어를 쓰고 그 다음에 진짜 목적어를 쓴단 말이야. 이게 첫 번째 선택지. 두 번째 선택지는 그 뒤에 바로 목적격 보어를 쓰는 거야.
네.
알겠어? 그리고 그 뒤에 목적어를 쓰는 거야. 그래서 뭘 시키는 거야? 도치를 시키는 거야.
도시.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럼 봐봐. 얘는 분명히 목적격 보어지.
네.
얘가 목적격 보어니까 반드시 뭐여야 돼? 명사나 형용사여야 되는 거야.
명사나 형용사.
태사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근데 여기 지금 뭐가 있는지 봐봐. visible이야, visibly야?
Visibly.
Visibly니까 형용사야, 부사야?
부사.
부사가 돼. 그러니까 계산 부사. 무슨 말 이해돼요? 그러면 여기 뭐로 바뀌어야 돼? Visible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문법을 풀 때 여러분들이 꼭 가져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게 왜 답이고 이게 왜 답이 아닌지를 확실하게 근거를 댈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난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갖춰야 된다고 생각해. 알겠지?
여보세요?